이남의 춤사위가 있고 이북의 춤사위가 있어요. 그걸 갖다 거성이라 그래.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어떤 타령이든 어떤 춤이든 다 들어간다는 거. 덩덩 쿵 따쿵 덩 덩 쿵 따쿵. 이거는 자면서도 외워야 되는 거야. 모든 구독자 여러분이며 모든 제자 여러분과.
아, 선생님 이제 굿을 할 때 저도 이제 굿 촬영도 다녀보고 했을 때 멋있게 이렇게 하시는 거 있잖아요.
예. 네. 아, 춤.
예. 근데 그게 애초에 어디 배울 곳이 없어서 굿 영상도 막 찾아보시고 하는데 자세히 안 나와요.
예. 아, 그게 뭐냐면은 이남의 춤사위가 있고 저기 이북의 춤사위가 있어요. 그걸 갖다 거성이라 그래. 제가 말하는 스텝이라 그래. 그러니까 스텝 밟는다 이제 춤추다. 아, 이거 저 그리고 똑같이 스텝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거성이라 그래. 이남은 이남의 발걸음 뛰는 거성이라 그러죠. 그거 똑같고요. 이북은 이북대로 그 춤사위가 있고 이남은 이남대로 춤사위가 있어요. 근데 그 춤사위는 바뀔 수가 없어요. 그냥 한 통이에요. 근데 그게 발짝 뛰는 동작이 있는데 그 동작이 어려워. 근데 그거를 무조건 배워야 돼요. 안 배우고는 할 수가 없어요. 선생님들 하는 거 흉내낸데도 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영검은 신령님이 주지만 배워야 된다.
재주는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박자가 있어요. 덩덕 쿵딱쿵이 4분의 4박자라 그래요. 그래서 발 뛰는 과정인데 선생님들마다 다른데 왼쪽으로 먼저 뛰느냐 오른쪽으로 먼저 뛰느냐에 따라 달라요. 그러니까 제가 뒤로 돌아서 할 거니까 따라할 때는 발 동작을 잘 듣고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해서 뛸게요. 이게 그렇게 시키면 거성이라 해서 발짝 뛰는 발짝, 이걸 잘 해야 돼요. 너무 어려워요. 근데 처음에.
선생님, 이게 이남의 거성이죠?
네. 이남이죠.
이남의 거성이시고, 네.
이남굿이요. 이북은 아닙니다. 이남의 거성입니다. 그러니까 발짝 뛰는 거 잘 보셔야 됩니다.
선생님, 그리고 이 발동작을 하시기 전에 주의사항 같은 게 있을까요?
네. 네. 주의사항에 발이 꼬이면 스텝이 꼬이고 발이 꼬이면요 자빠집니다. 그리고 발을 좁게 멋부린다가 좁게 이렇게 되고 이거 절대 안 됩니다. 기본 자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발 자세가 있게 돼 잘못하면 다치거나 넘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발 동작 기본을 모르면, 스텝을 모르면 아무것도 안 돼요. 그러니까 기본 동작을 가르칠 거니까 넘치지 마시고요. 꼭 따라해서 집에서 맨날 반복을 하십시오. 반복을 안 하면, 반복 복습 안 하면 아무것도 못해요. 그러고 나서 뛰는 거 많이 하고 맨날 구슬 많이 하고 일을 많이 하면 자동으로 이제 뛰게 됩니다. 아시겠죠? 기본 거성이니까 똑바로 알고 가셔야 됩니다. 이게 이렇게 저처럼 오른쪽 발로 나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왼쪽 발로 첫 마디로 가는 사람이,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이거 가는 거나 왼쪽 오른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가는 게 있어요. 자, 제일 먼저 구청입니다. 정 가운데서 이탈하면 안 돼요. 여기서 앞을 보고 가는 거예요. 기본 발동작이니까 요게 제가 이렇게 살짝 몸을 이렇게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살짝 비스듬히. 그리고 여기가 가운데예요. 테이프를 가운데다가 이렇게 쭉 갖다 놔. 테이프를 쳐. 가운데다가. 그래야 중심을 잡아요. 이게 내가 지금 중심이에요. 여기 구청이 앞에요. 이게 중심으로 갈게요. 중심으로 갔을 때 살짝. 근데 구청에서는 몸을 이렇게 뛰어서는 절대 안 돼요. 조금 어느 정도 크게 신폭을 입게 되면 폭이 넓어지는 거예요. 갈게요. 이게 지금 두 번, 두 번 갔다 와서 들이숙배, 내숙배를 하는 거라 그래요. 그러니까 꼭 두 번씩 가야 되는 거예요. 갈게요. 자, 여기가 중심이에요. 여기 몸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요 상태로 틀어주세요. 이렇게요. 이게 쉽게 말하면 3당이라 그러죠. 삼각형이라 보면 돼요. 삼각형. 소당, 육당을 걷는 거라 그래요. 뜻이. 오른발이에요. 요게 중심이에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이게 하나예요. 그 다음에 이제 중심을 옆에서 잡을게요. 중심이라 해서 중심. 하나, 왼발. 삼각형이라 해서요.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이게 제자리예요. 한 번이에요. 가운데 중심 먼저 잡아줘요. 자, 갈게요. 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하나, 왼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하나. 이게 두 번이죠. 그러면 이제 들이숙배, 내숙배라 그래요. 이게 안으로 들어간다고 들이숙배예요. 하나, 둘, 셋. 모으면서 살짝 들어. 그거 다시 뺄게요. 하나, 둘, 셋, 넷. 제자리. 이게 한 세트. 한 번. 다시 갈게요. 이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제자리. 자, 또 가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자, 들이숙 뺄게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게 두 세트예요. 근데 그냥 가면 쓰러지겠지? 우리가 또 나이가 이제 많이 하다 보면 춤을 춰야 되는데 못하니까 팔을 벌려서 중심을 잡아요. 그래서 팔을 벌려줘요. 우리가 구슬하는 거니까 갈게요. 이게 방어를 채 들고 해야지만이 되는 거예요.
이 상태로 잡고, 자, 이렇게 가는. 이게 못하면 팔을 벌려서 이렇게만 가요. 팔을 벌렸을 경우 시작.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이게 중심을 이루면 안 된댔어요. 이거 중심이에요. 왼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삼각형이라고 했어요. 항상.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거예요.
이게 한 세트.
한 세트. 그 대신에 주고 받고 주고 받고예요. 이거를 이제 이어갈 테니까 한번 볼게요. 이제 춤을 추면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이에요. 이게 한 세트. 이게는 지금 찍었지만 굿할 때 왼발, 오른발, 왼발 하다 하나 둘 셋 이거는 아니라는 거죠. 이제 들어갈게. 그래서 발을 어떻게 하는지 이제 들어가서 볼게요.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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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자, 원래는 찍는 게 아니라 발로 훑는 거예요. 훑어. 찍는 게 아니라 훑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알기 쉽게 한 거지. 지금 가볼게요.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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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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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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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쿵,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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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쿵. 그러면 춤이 이쁘죠? 그쵸? 이게 지금 덩덕쿵으로 가는 리듬이에요. 자, 이제 또 가볼게요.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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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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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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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쿵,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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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게 반복이라는 거죠. 이게 굿거리에 계속 끊임없이 덩덩 덩덩 가거나 잠깐 리듬을 살려서 재금하고 이제 춤추는 거성을 좀 일러드릴게요. 이게 이제 하다 보면 이제 손동작도 춤추는 것도 올라가고 타령도 들어가는 거예요. 이 발자국은 어떤 타령이든 어떤 춤이든 다 들어간다는 거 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두 번 갔다가 들이숙배 내숙배, 또 두 번 갔다 들이숙배 내숙배라는 게 있어요. 중요한 게 있어요. 또 원형을 도는 게 있거든요. 이거 지금 이제 춤을 추었잖아요. 지금 이렇게 해서 두 번 갔다 왔어요. 지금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폭을 너무 작게 잡으면 안 되고, 이게 너무 작게 잡으면 안 된다는 거 기본적으로 잡고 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짧게 짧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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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보면 이게 걸려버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어떻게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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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신복을 입었기 때문에 뒤에서 보면 엄청 웅장합니다. 이렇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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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덩, 쿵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우리가 원형을 돌아야 될 때도 있잖아. 그러면 8박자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자가 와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다시 이렇게 아까 왔던 길로 또 다시 가는 거예요. 또 이게 반복인 거예요. 지금 처음에는 어렵지만, 어? 그거 이게 계속 두 번 갔다가 갔다가 뒤숙배, 이게 안으로 들어와서 둘이 숙배고 뒤로 빠졌다서 내 숙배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잠깐 장구를 치면서 우리가 춤사위 하는 걸 한번 가볼까요? 덩덕쿵 한번 가볼게요. 자, 항상 어느 누구나 어떤 굿거리 때 이게 굿거리라 그래. 굿거리에 덩덕쿵 거성 뛰는 거랑 뛰는 거 팔딱팔딱 뛰는 거지만 이건 거성. 뛰는 게 아니라 거성. 어떤 선생님이나 어떤 저기 굿거리에 이 장단이 안 들어가질 않아요. 항상 발동작 이거 들어갑니다. 한번 가볼게요. 그렇지, 그렇지, 좋다, 좋다, 그렇지, 좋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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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그렇지, 좋다, 그렇지, 좋다, 그자, 어허, 그자, 귀엽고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예요. 뛰는 장단이 이거라는 거예요. 많이 복습을 하셔야 되고 많이 하셔야 되는데 잠깐만요. 내가 이 옷을 이제 지금 우리가 입었을 때 이제 대신 할머니 옷을 입고 거성 입는가 보니까 신복 입은 거하고 안 입은 거 발 동작 치마를 입었어 내가. 그거 신복을 입었어요. 그러면 그거 뗐을 때 뒤에서 어떤가 봐봐요. 살짝 가도 얼마나 웅장한지. 그리고 팔 방울부채 들었을 때 팔 덩, 덩, 쿵, 따쿵, 덩, 덩, 쿵, 따쿵. 이거는 자면서도 외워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름을 외워야 되는 거예요. 대신거리를 하든 어떤 거리든 어떤 일이든 춤 사이는 변함이 없다는 거. 그래서 지금 신복을 입은 상태에서 제가 발을 끊지 않고 이렇게 지금 제가 가볼게요. 어떤 식으로 거성을 배우면서 발동작 하면서 대신 할머니 가면서 들고 뛰면서까지 가볼 테니까 한번 연습해 볼게요. 발 동작 뛰면서 가는 거 가볼게요. 자, 갈게요. 시작. 덩, 덩, 쿵, 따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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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쿵, 따쿵, 덩, 덩, 쿵, 따쿵, 덩, 덩, 쿵, 따쿵, 덩, 덩, 쿵, 따쿵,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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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쿵. 어, 그자. 어허머라 기억구 반가우시구나. 널 쌍년년으로 어허머라 개미년 한 해가 오냐 남은 게 너 막팔라 한 달이 남았구만. 모든 구독자 여러분이며 모든 제자 여러분과 만국미오냐 국태태미나 없이고 시왕영편에 어허너로 나라가 시끄러니 만백성이 시끄럽도다. 어허너로 내 대신 할머니가 우리 만국성만 오냐 허너 국민들 또 만 제자들 잘만 되라고 좋은 일만 있으라고 천신령님 모셔놓고 또 만신령님 모셔놓고 우리 제자들 마음 편안하고 신어머니는 신어머니대로 신자손은 신자손대로 가을맞이 상의사 끝질러 무시로 찰시로 두껍게 쳐서 고사맞이 정삼을 들이 적에 상국하는 만발을 하고 직국하는 봉이 주고 거리거리는 낙엽이 지고 어냐 모두 거리거리는 단풍이 들어서 10월 상달 모시루 잘시루 두껍게 쪄서 고사마지 정성으로 우리 대신 할머니가 에휴 잠시 잠깐 들었으면 그냥 가기 밋밋하니 잠시 대신 할머니 대신 타령이라도 하고 가겠노라. 덩 덩기덩덩 덩기덩덩 덩기덩덩이야 덩달아쿵 덩 덩기덩덩 어떤 대신 내 대신이요 어떤 대신이 내 대신 우레 주라고 벼락 대신이여 갖고 나라는 12 대신 제발 동방 명도 대신 너 대신은 너 갈머니야. 은자 보물을 씌워다 주마 금자 보물도 씌워줄 점 우리 대신 거둥을 봐요. 너 대신은 너 갈머니요. 각성바지 제자님네야 몸주 대신은 불릴 대신이야. 잘 불려라 잘 불려라 장안 가득히 이름하고 명이 나게끔 도와주리다. 내 할머니 내 대신이 최고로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아시겠죠? 잠깐만 했습니다.